쪽에서 소를 재고 할게.
어. 저 그렇게 유지. 이거는 높아. 네, 여기서 얼굴 한번 보자. 이렇게 잡아봐.
Ready.
안녕하세요. 오늘 대전대회 나왔습니다. 제가 라이브 방송 하기, 하고 싶어서 천 명 만든 거 아시죠? <laughs> 지금 여자부 이제 대회 할 거예요. 지켜봐 주시고, 그다음에 실시간으로 대회 신청할 거냐. 실, 아, 뭐지? 실시간으로 대회 진행되니까 봐주세요. 응원도 해주세요.
오백십삼 번.
안녕!
오백십삼 번 없으세요?
Thank you.
그러면 십오 번까지 올라갑니다. 다음에 십육 번부터 대기해 주세요.
왜 켜놓고 <laughs> 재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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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. 이런, 내가 이거, 이거 때문에, 이거 때문에 천 명 채우려고 했어. 이거 하기 전에 딱 천 명 채우려고 딱 쳤구나. 아, 목말라.
지금
지금 왜요?
십일 번. 긴장하지 마요. 평소대로 타면 타면 돼.
그래. 평소대로.
원래 잘 타잖아요.
평소대로. 떨지 말고. 다들 쟁쟁한 선수들이에요. 다 엠씨티고, 아, 다들 차들도 좋고, 못하는 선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모두 안 다치고 타는 게 최고겠죠? 말이에요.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카메라를 못 보기 때문에. 근데 물을 마실 수 있을까요? 라이딩 중에? 시합 중에? 가능합니까? 코너 돌고.
오백이십 번 안 계세요? 오백이십 번.
코너 돌고 물 먹세요.
아, 코너 돌고 물 마시고
오백이십
물 먹,
댄싱.
번.
아니면 물 먹고 오면서 적당히 올리던가.
아, 아니면 댄싱 치고 물 먹고 달리는 것도 괜찮나요?
네. 제가 봤을 땐 물 먹고 하세요.
물 먹고 댄싱 칠까요?
속도가 낮을 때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해.
Ready.
물은 항상 조금씩 자주 먹는 거예요.
조금씩.
네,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.